반갑습니다. 파라비입니다. 이번 영상은 6주년 캐릭터 카구라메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외경 5화도 같이 등장을 했고요. 에바도 이제 같이 현현이랑 성각이 등장을 했습니다. 아이고, 할 거 많다. 자, 별의 엔도의 만남. 이거 성각 20명 캐릭터 중에서 한 명 성각 상태로 등장을 하는 거고요. 저는 세스타가 없긴 한데 이절 몇 개 모았으니까 일단 이건 잠시 보류하도록 하고 카구라메! 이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게요. 그리고 또 이거는 따로 이제 만약 안 나온다면 충전해서 해보도록 하고요. 역시 그리고 밑에 거는 이거는 이제 10명 중 1명 만나는 건데 이번 카구라메는 적용이 되는 것 같지 않고요. 아오 비쿠니, 야오 비쿠니 이것도 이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시도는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아, 딱히 탐나는 게 없어. 자, 일단은 카구라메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신년 운이 따라줄 것인가? 물론 이제 이시층 로키드를 얻긴 했지만 카구라메도 같이 나와준다면 베스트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. 두 번째 문이 열렸습니다. 자, 노놀드도 이제 좀 있으면 업데이트 되는 사항이죠. 자, 세 번째 문이 열렸습니다. 세 번째 음문에서 카구라메 사성이라도 유인 좋죠. 자, 네 번째도 동문입니다. 동문. 자, 안 나올 거 알고 있었고요. 자, 다섯 번째 음문에서 카구라메 사성이라도 나와준다면 바로 동방외경으로 빤스런을 치지 않을 거고 메이가 나왔습니다. 여섯 번째도 역시 음문입니다. 아이고, 기대가 안 된다. 뿅! 자, 일곱 번째 동문이 열렸습니다. 자, 여덟 번째 동문이 열렸습니다. 아홉 번째 CL 마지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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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10% 확률을 좀 뚫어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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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어뽕! 자, 야오비쿠니에서 자, 별자국의 물방울 한 번 더 하면 나오기 때문에 거기까지 한번 희망을 좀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카구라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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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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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구라. 재미없다. 자, 우라니아. 자, 톨. 깡통 이름도 다 외웠어요. 누구? 네. 레레, 링리, 데니, 크토스. 아, 쿠트구나. 자, 마지막. 제발. 제발. 제발 가자. Let's go!
별자국의 물방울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살짝 희망을 걸어봅니다. 예, 별자국의 물방울 카구라메. 자, 여기서 언니가 나와줄 거라고 난 믿어요. 믿어요. 카구라메가 나와줄 걸 믿어요. 고! <coughs> 자, 마지막 유료 3천만큼 사랑해! 수많은 가챠 속 저자내 바로. 아, 까꾸라. 깡통들 사이 활짝 내핀 Beauty flower. 발지 노초. 아, 마지막 문까지 깔끔하게 또 얻어주면은 최상의 컨디션이 아닐 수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마지막 로키드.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구라메가 나와주었다. Let's make the peace. Alright. 카구라메 뽑았다메.
これまた因果な場所に呼び出されたもんどすな。わらわはかぐらめ。千歳を越えてうつし世を回り続ける旅の白拍子。ほんで足元にいてるんが、陰陽師やった頃に作った式神ちゃんたち。かいらしいやろ。主様との縁が一世きりのものとなるんか、二世三世と続くものとなるんか。
기대되네, 예. 딱 봐도 이제 나랑 말이 좀 잘 통할 것 같은 그런 사투리가 틀림이 없습니다. 나머지도 한번 또 try 해볼만 한 가차일 것 같아요. 특히 드라고 미라주도 이것도 한번 또 충전해서 하도록 하고요. 일단은 카구라메를 얻었다는 것 자체의 의미를 두도록 하겠습니다. 새운은 나의 편이다. 뱀의 땅에서 뱀의 해를 맞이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